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요, 우리 부부분들, 네, 우리 남편 성공시키는 거, 네, 어떻게 하면 성공이 더 될까요? 뭐 이런 얘기 말씀드릴게요. 네. 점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혹시 터 때문에 저희 남편이 출세 승진이 잘 안 되나요? 터 좀 봐주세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터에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터에 이렇게 주소를 써서 들어가다 보면 부부 사이가 안 좋은 것도 나와요. 네, 그런 게 신점 아니겠어요? <laughs> 네. 왜 그런 거 하니 보면 기가 여자가 셉니다. 네, 기가 세서 셀 때도 있고 여자가 기를 부려서 셀 때도 있는 겁니다. 네, 여자는 평생 힘들게 살고 또 남편 그늘에서 살고 또 억눌려 살고 내 맘대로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 나이가 들면서 남편한테 자꾸 투정이 넘어서 이제 불만이 되고 불만이 이제 조금 이제 성격 차이가 오늘 정도로 격이 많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남성은요, 우리 남편분들은 참아야 되는 게 일과가 됩니다. 남편분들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일일이 막 뭐라고 이렇게 여자처럼 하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부부가 결국 이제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각방 쓰게 되고. 그러면은요, 남편이 회사 생활이나 사업을 하던 뭐를 하던 크게 재미가 없습니다. 예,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될까요? 네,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재미는 딴 거 아니에요. 남편분들은 그냥 순조롭고 많이 조금 이렇게 좀 편안하게 벌어서 우리 내 마누라 좀 더 사주고 싶은 데서 남자들이 이게 기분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저를 이끌려면. 네, 거의 그렇죠. 네, 답만 드릴게요. 우리 여자들은 나이가 들어도 치장을 합니다. 남자는요, 나이가 들어도 가오로 산답니다. <laughs> 가오 뭔지 아시죠? <laughs> 네, 우리 남편분들의 자존심은 절대 죽이시면 안 됩니다. 네, 여보 당신 최고야. 당신이니까 이 정도야. 내가 당신 때문에 산다니까. 이런 거 있지요. 시작해보세요. 네, 남편은요, 이 마누라가 왜 이러지 싶어도요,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요. 여자가 아, 저 여자가 왜 저러지 해도요, 바깥에 나가면서 쓰레기 봉투 든 거차 찢어 그냥 흔들거리고 나가게 되는 게 남편이에요. 왜냐, 세상에 둘밖에 없는 내 내 부부고 내 하나밖에 없는 내 마누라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여성분들이 남편분들의 자존심을 이렇게 자꾸 콩콩콩콩 죽이다 보면은요, 남자들이 바깥에 나가서 남편분들이 기를 못 씁니다. 절대 그렇습니다. 네. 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남편 지갑 이렇게 너무 없게 하지 말라고. 그 자체에서도 기가 죽고요. 네. 여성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성분들 만나면 피부 얘기하죠. 화장품 얘기하고요. <laughs> 네. 여자들은 만나면 뭐예요? 피부 너무 좋아요. 막 이걸로 시작되지 않나요? 보통? <laughs> 남편분들은 지갑으로 말하죠. 또 남편분들은 자존심이 살아있나 안 살아있나 그게 진정한 내조지요. 어깨 쫙 펴게 하고 어디를 가서라도 말 잘하고, 네, 또 적절한 또 아부도 잘할 수 있는 내 남편, 네, 만들어서 출세도 하시고 승진도 하시고 다 하시게 하는 우리 내조의 여양 되시는 게 어떨까요? 네, 남편 자존심 올려보세요. 그 돌아서 여성분들이 이제 다 받는 겁니다. 네. <laughs> 네. <laughs>